말씀은 여호수아 팔 장 삼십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제 여섯 번째 시간 만에 어, 팔 장까지 왔어요. 여호수아는 여호수아서가 아직 조금 많이 남아 있는데 또 뒤에 금방금방 지나갈 거기 때문에 자, 우리 어, 주보에도 있고 화면에도 있으니까 전도사님하고 교독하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에발산에 한 제단을 쌓았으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한 것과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쇠 연장으로 다듬지 아니한 쇠 돌로 만든 제단이라. 우리가 여호와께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그 위에 드렸으며
여호수아가 거기서 모세가 기록한 율법을 이스라엘 목 자손의 목전에서 그 돌에 기록하매
온 이스라엘과 그 장로들과 관리들과 재판장들과 본토인뿐 아니라 이방인까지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 제사장들 앞에서 궤의 좌우에 서되 절반은 그리심 산 앞에 절반은 에발산 앞에 섰으니 이는 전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축복하라고 명령한 대로 함이라.
그 후에 여호수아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것대로 축복과 저주하는 율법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였으니 함께 읽습니다. 모세가 명령한 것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온 회중과 여자들과 아이와 그들 중에 동행하는 거류민들 앞에서 낭독하지 아니한 말이 하나도 없었더라. 아멘. 우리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은 어, Who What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 같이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여호수아서 지난주, 지난주 말씀이 여러분들 기억날지 모르겠어요. 지난주에 핵심은 뭐였나요? 패배한, 패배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패배한 이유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 않았다라고 전사님이 이야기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종의 결과에는 뭐가 있었죠? 아간이라는 사람이 결국 이제 돌에 맞아서 죽어서 돌무더기를 쌓았다는 얘기까지 전사님이 했었어요. 근데 그렇게 이제 패배한 이스라엘이 이제 그, 그 더 이상 이제 정복전쟁을 하지 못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제 회개하면서 나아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아이성을 이제 공략을 하게 돼요. 그리고 공격을 하게 되었을 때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시 제대로 했으니까 이제 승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이제 전술과 전략대로 싸워서 아이성을 점령하는데 이번에는 하나도 남김없이 다 하나님께 바쳐라가 아니라 이제 아이성의 물건들을 필요한 건 너네도 가져도 된다로 바뀌어요. 이제 그런 부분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과 연약한 부분들을 충분히 알고 계시고 계속해서 그들을 보살피고 계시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이제 말씀대로 했을 때와 말씀대로 하지 않았을 때 패배와 승리가 명확하게 드러나는 모습을 아이성을 통해서 볼 수 있다고 이야기를 지난주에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말씀에 보면은 제단을 쌓고 율법을 쓰는 얘기, 그러니까 뭐 전혀 전쟁과는 산, 상관없는 얘기가 또 오늘 진행되게 됩니다. 어, 여러분들 오늘 설교 제목이 이제 누구 그리고 이제 무엇이라고 이제 이야기했었는데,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무인도에 간다면 보통 이제 이 질문 많이 해봤잖아요. 무인도에 간다면 뭐 예를 들어서 딱 한 가지만 내가 뭔가 들고 갈 수 있다면, 보통 이제 세 가지라고 얘기하지만 딱 한 가지만 내가 무언가를 들고 갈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뭘 들고 가겠어요? 무언가 딱 한 가지만 들고 갈 수 있다면, 이제 잘 생각해 보면은 이제 뭐 핸드폰을 가져갈 수도 있을 거고, 뭐 노트북을 가져갈 수도 있, 있을 거고, 뭐 의식주가 다 제공된다는 전제하에 여러분들을 뭔가 심심하지 않게 할 만한 무언가를 가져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대로 이제 또 누군가 내가 딱 한 명만 무인도에 한 명 같이 데려갈 수 있다면, 이 세상에 있는 누구든지 한 명만 데려갈 수 있다면 여러분들 이제 누구, 누구를 데려가겠냐는 거예요. 이제 뭐 가족들을 누군가 얘기할 수도 있겠지, 있겠고, 아니면은 뭐 좋아하는 연예인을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그쵸? 여러분들이 이제 뭐 그래서 무인도라는 사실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제 잘 생각해 보면 이 질문에는 우리가 누구와 함께 하는지가 중요하다. 그리고 내가 무언가를 무언가를 향해서 가고 있는가, 내가 무엇을 챙길까, 무인도로 갈 때 무엇을 챙길까라는 것은 내가 어떤 거를 더 좋아하고 어떤 게 나에게 중요한 것인지를 보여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누군가와 그리고 내가 무엇인가와 함께한다라는 것을 생각할 때 여러분들의 삶, 가, 삶 가운데에서 내가 어떤 것과 가장 밀접하게 연관이 있는지, 내가 무언가를 갖고 다닌다면 내가 뭘 가장 갖고, 갖고 다니고, 그리고 내가 무언가를 많이 한다면 내가 뭘 제일 많이 하는지 생각해보면은 내 정체성이나 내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정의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께 이제 이렇게 하는 과정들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너희는 누구의 백성이냐, 그리고 누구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 것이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계시다는 것이, 것이에요. 어, 오, 이제 오늘 말씀에 보면은 산이 두 개가 나와요. 산이 두 개가 나오는데 삼십삼 절에 나오죠. 그리심산과 에발산이라는 산 두 산이 나옵니다. 그리심산과 이제 에발산이 있는데 이 사진에서 보면은 그 두 산은 붙어 있어요. 그 두 산은 붙어 있는데, 그래서 막 절반은 나눠서 쓸 수 있는 게 이렇게 멀지 않은 거리에 있기 때문에 그렇게 나눠서 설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왼쪽에 있는 산이 그리심산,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산이 에발산, 이게 실제로 있는 산이거든요. 그리고 이 가운데 골짜기의 이름, 골짜기의 이름이, 이 지역 이름인 세겜입니다. 그래서 왼쪽이 그리심산, 오른쪽이 에발산인데 이 두 산의 이름에는 이제 뭐가 있는 거, 이름의 이름 대신에 이제 별명 같은 게 있는데, 바로 그리심산은 축복의 산, 그리고 에발산은 저주의 산이라는 별명이 있어요. 그런 별명이 붙게 된 것은 바로 오늘의 이 말씀 때문이에요.
오늘 말씀 삼십삼 절 말씀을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보면은 뭐라고 되어 있나요? 절반은 그리심산 앞에, 그리고 절반은 에발산 앞에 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왜 이렇게 나눠서 쓰고 막 율법을 하고 했던 거를 보면은 이게 누구 어떤 인물과 연관이 되어 있는지 오늘 말씀에 나와요. 누가 있죠? 바로 모세입니다. 이 모세라는 인물과 관련된 이제 어떻게 보면은 모세가 이렇게 해라 라고 했던 대로 이제 여호수아는 진행하고 있는 것뿐이에요. 그래서 모세의 명령대로, 어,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한 것과 이 모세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이렇게 해, 하라고 했더라 라는 말씀을 오늘 실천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나안에 이제 들어가서 첫 번째 전쟁이 어, 어디와 전쟁을 했을까요? 가나안 땅에 딱 요단강 딱 건너가지고 처음으로 만난 데가 바로 여리고였죠. 그 여리고 다음에 오늘 아이성을 만났습니다. 근데 이 여리고 아이성을 정복한 뒤에 여호수아가 이제 매우 중요한 예식을 오늘 말씀에서 진행하고 있는 거예요. 바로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한 대로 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지난주에 얘기 전사님 보여줬던 거예요. 지난주에 얘기했던 것 중에 이제 패배가 아닌 승리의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얘기했었는데 그 승리의 삶을 사는 방법을 이스라엘이 한번 패배함으로써 이제 경험을 하게 됐다는 거예요. 자기들이 이거를 했을 때와 안 했을 때 달랐더라라는 것을 딱 경험했는데 바로 뭐였나요? 하나님 앞에 순종했을 때와 순종하지 않았을 때의 결과가 너무나도 달랐다는 것을 이제 명확하게 깨닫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리심산과 이제 에발산 같은 경우는 모세가 말한 율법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이게 어디에 나오냐면 바로 신명기서에 나옵니다. 신명기서 이십칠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은 여러분들 이제 지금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여기 이제 막 너희가 요단을 건넌 후에 시몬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요셉과 베냐민은 백성을 축복하기 위해 어디 산? 그리심산에 서고, 르우벤과 갓과 아셀과 스불론과 단과 납-, 납달리는 저주하기 위하여 어디에? 에발산에 서고, 레위 사람은 큰 소리로 이스라엘 모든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하고 그 뒤에 이제 저주의 말씀과 축복의 말씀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까 전사님이 그리심산이 축복의 산이라고 얘기했고 에발산이 저주의 산이라고 얘기했던 이유를 이제 보면 알 수가 있죠. 축복하기 위해 섰던 산, 서야 되는 산이 바로 그리심산이고 저주하기 위해 서야 되는 산이 바로 에발산이기 때문에 이 두 산의 이름이 축복과 저주라고 붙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축복과 저주의 산이라고 해서 저주의 산에 서면 저주를 받고 막 이런 것이 아니라 이 저주의 말씀이든 축복의 말씀이든 핵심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들에게 이렇게 하면 축복할 거야 라고 얘기하는 게 있고 너네 이렇게 하면 저주받을 거야 라고 얘기하는 말씀들이 이제 그 뒤에 신명기서에서 나오게 됩니다.
근데 이 말씀에서 중요한 것은 축복이든 저주든 간에 그 앞에 핵심으로 붙는 게 있다는 거예요. 뭐예요? 너희들이 내 말씀에 제대로 순종하면 축복을 받을 것이고 순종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 것이고 라고 명확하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 뒤에 축복을 받든 저주를 받든 이거는 결과일 뿐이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냐 안 듣냐라는 거예요. 전사님이 여호수아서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라 그랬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냐 안 듣냐라고. 전쟁이나 정복에 대해서 이게 전쟁을 이렇게 했고 정복을 이렇게 했고 라는 것이 기록된 중요한 말씀이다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들어지는 이야기가 우리가 읽는 여호수아서의 이야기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한 것은 전사님이 그때도 얘기했지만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했을 때 뭔가 군사가 부족해서 아니면 정탐을 하지 않아서 준비가 부족해서 그런 게 아니라 중요한 것은 아간을 비롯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듣는 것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패배했다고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아까 승리의 비결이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듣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신명기서에서 제일 중요한 말씀은 뭐냐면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이라는 것을 잘 지키고 기억하고 니네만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너의 자손들까지도 깨닫게 해라 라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가장 중요한 말씀이면서 신명기서에서 중요하게 이야기하는 말씀인데 그 말씀이 여호수아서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모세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여호수아에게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이 여호수아에게 딱 적용되는 게 뭐예요? 일 장 팔 절을 보면은 우리 처음에 봤었죠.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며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고 그럴 거면 너가 형통할 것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은 전혀 일도 틀림이 없습니다. 아이성 전투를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키고 하나님을 신뢰했을 때 이길 수 있었고, 아, 졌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이제 듣지 않으면, 온전히 듣지 않았을 때 패배하는 모습을 이제 우리가 볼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삼십 절에서 오늘 읽은 삼십 절에서 삼십오 절의 말씀에서 중요한 것은 이 언약식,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이렇게 하겠습니다라고 언약을 맺은 이 자리가 왜 필요했냐는 거예요. 전쟁하는 게 사실 중요하고 전쟁을 했으면은 이제 군사를 다시 잘 수습하고 다시 힘을 키워서 다음 전쟁을 대비해야 되는 것이 옳은데, 이제 이 사람들이 막 어떻게 보면 기념비 마냥 율법을 이제 막 돌에 새기고 산에 서서 막 이제 이상한 짓거리를 하는 것처럼 보이는 이 모습들이 왜 필요했냐는 거예요. 옛날 왕들을 보면 우리나라도 이제 막 유명한 이제 왕들이 땅을 새로 정복했을 때 정복한 땅에 뭘 하는지 알아요? 정복한 땅에 기념석을 박아요. 기념석, 기념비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 제일 유명한 거 뭐 있어요? 광개토대왕비가 있죠. 저기 중국 쪽 가면 그 광개토대왕비나 아니면 이제 로마 군인들이 세계를 정복하며 다닐 때 자기들이 가는 곳마다 자기의 이제 표식을 박아놓고 건물을 지었고 이렇게 했던 것처럼 정복을 했을 때 거기에 이제 뭔가 기념비를 박거나 이제 막 비석을 세우는 이유는 뭘까요? 내가 이만큼 위대한 일을 했다. 우리나라가 이만큼 위대한 나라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럼 오늘 세운 이 비석이라고 볼 수 있죠. 이제 돌로 만든 제단과 그 다음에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기록한 이 돌판들이 그러면 그런 기념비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냐라고 한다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새길 수밖에 없었냐면 그 전에 어떤 일이 있었죠? 아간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 언약을 어겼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이 위반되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은 그럼 하나님과 관계가 지금 좋지 않은 상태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언약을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 관계 회복을 해, 해 나가야 됐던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가나안의 이제 그런 도성들을 점령한 후에, 점령한 후에 이 언약식을 통해서 우리가 이 땅에 이제 진정한 주인이 되었다. 근데 내가 주인이 아니라 이 땅을 누가 줬냐라는 것을 확실히 하고 싶었던 거예요. 이 축복과 저주의 맹세를 통해서 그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서 이렇게 왔습니다 라는 것을 다짐하고, 그리고 이 돌들을 세웠잖아요. 돌들을 세웠던 이유는 이 땅이 우리 겁니다 라는 표시기도 해요. 그런데 그러면은 다른 기념비하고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잖아요. 근데 물론 이제 당시에, 당시에 거기 이제 고대 근동의 메소포타미아 지역에는 왕이, 왕이 신하한테 이제 너 그래, 너 이만큼 일 잘했으니까 이 땅을 내가 너, 너한테 줄게 라고 얘기를 해야, 얘기를 할 때가 있어요. 근데 그 땅을 줄 때 옛날에 뭐 종이가 있는 게 아니니까 이 땅의 주인이라는 걸 표시할 게 필요한데, 그래서 돌비석을 세워서 내가 이, 이 누구누구 왕이 이 신하에게 돌을 주-, 땅을 주었다라고 이제 표시하는 땅을 하사하는 의식이 이제 그런 돌비석을 통해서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왕이 있어요, 없어요? 왕이 없어요. 어, 왕이 없어요. 왕이 없고 그냥 민족 공동체고 거기를 이끄는 여호수아와 같은 지도자 한 사람만 있을 뿐이에요. 그러면은 왕이 하사한 것도 아닌데 그럼 이 돌 비석을 세우는 이유는 뭘까요? 이스라엘의 왕은 누구냐는 표시냐면 바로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다 라는 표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언약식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확실히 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잘 들었고 잘 들어서 이렇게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라는 것도 있지만 우리가 이 땅을 가지고 정복하고 이길 수 있는 것은 이 땅의 주인이시며 우리의 주인이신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라는 것을 명확하게 하는 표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언약의식을 통해서 그리고 아이성의 패배와 승리를 통해서 가장 중요한 요인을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확실하게 배우게 된 거예요. 가나안 땅에서 이제 우리가 살아갈 텐데, 정복을 하고 나면 계속해서 살아갈 텐데 가장 중요한 요인이 뭐라는 거예요? 순종이다라는 거예요. 지금 전사님 몇 주째 이제 순종에 대한 얘기를 계속해요. 왜냐하면 여호수아서에서 나오는 게 순종밖에 없어요. 제일 중요하게 얘기고, 얘기하고 제일 중요하게 다루는 것이 순종이라는 것 단 한 가지. 그리고 그 순종이 누구를 향한 순종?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순종이라는 것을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율법을 돌에 새기고 제단에 새기는 것처럼 율법이 그러면 지워지지 않잖아요. 지워지지 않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향해서 순종해야 되는 의무 역시도 지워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상황에 따라서 우리가 마치 기분에 따라서 말을 잘 들어주고 잘 들어주지 않는 것처럼 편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는 그 어떤 것과 상관없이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한결같이 충성하는 것만이, 한결같이 순종하는 것만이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거예요. 유일한 방법이라는 건 뭐예요? 그 외의 방법은 모두 패배와 죽음만이 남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 뒤에 율법의 말씀을 들어야 할 대상, 우리 이제 삼십오 절에 나오죠. 삼십오 절에 모세가 이 명령한 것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온 회중과 여자들과 아이와 그들 중에 동행하는 거류민들 앞에서 낭독하지 아니한 말이 하나도 없었더라. 이 율법이 적용되는 대상은 여호수아 같은 지도자뿐만이 아니라 누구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전체, 모든 회중, 모든 회중을 넘어서서 거류민이라고 표시된 이 말씀은 히브리어로 게르라고 해요. 근데 이 게르라는 것은 뭐냐면은 바로 이방인이란 뜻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했던 이방인들이 존재하는데 그 이방인들 역시도 말씀을 지켜야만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땅에 살 때는 그 땅의 법을 지켜라. 우리가 로마에 가면 로마의 법을 지키란 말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 땅에 갔을 때 그 땅의 법을 지켜야 되는데 그 땅의 법은 누구의 법이에요? 하나님의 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결같이 하나님, 한결같이 충성하고 율법을 지킬 때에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때에만 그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살아갈 수 있었던 것처럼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있는데, 내가 너희와 함께 할 때에만 너희가 이 땅에서 승리할 수 있다. 그리고 승리하는 걸 넘어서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마치 우리가 숨 쉴 때 공기가 필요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살아 숨쉬게 하는 방법, 유일한 방법이다 라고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은 우리가 취사 선택하거나 시간이 날 때 보거나 아니면은 그냥 뭐 있으니까 있고 들으니까 듣고 하는 그런 것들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아이성 전투를 통해서 명확하게 깨달았어요. 아, 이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 지는구나. 진다는 건 뭐예요? 전쟁에서 지는 건 뭐예요? 죽음이에요. 중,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 죽는구나 라는 것을 깨달은 뒤부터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지켜야만 하는구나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순종하는 것은 여러분 선택이 아니고 뭐라는 거예요? 의무라는 거예요. 말씀을 선택하고 듣는 것은 우리의 삶 가운데 의무로서 적용돼야 한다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아이성을 이제 이겼잖아요. 근데 이긴 다음에 전처럼 그냥 다음 성을 향해서 갔던 것이 아니라 언약식을 새로 한 이유는 이 단 한순간의 승리가 아니라 영원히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승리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 역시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랬던 것처럼 여러분들 역시도 우리 한 번만, 우리 시험 한 번만 잘 보길 바라지 않잖아요. 그 다음 시험, 다음 시험, 다음 시험, 다음 시험 하고 우리 수능 다음에 시험 없어요? 대학교 가도 시험 있죠. 그쵸? 대학교 가도 시험 있고 여러분들 회사 가려고 해도 시험 봐요. 그쵸? 그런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모든 상황에 있는 그런 고난과 시험과 역경 가운데서 이길 수 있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단지 한순간에 끝나서는 안 되고 계속해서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찰나의 기쁨과 순종의, 순종을 맛보는 것에서 끝나지 않고 영원한 하나님의 승리를 따라가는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전사님 기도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주신 승리의 기쁨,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경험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게 하시고, 그 말씀을 따라갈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자리와 귀를 열어주시고, 그리고 늘 삶에서 일어나는 갈등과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서 하나님의 승리를 맛볼 수 있는 새롭게 되는 마음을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